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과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예수님.
아멘.
아멘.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을 모르거나 공감하지 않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작심삼일이란 마음먹은 것이 3일을 못 간다는 뜻으로 결심이 얼마 되지 않아 흐지부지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말해주는 말입니다. 제가 어느 책에서 성공회 대학교 교수인 신영복 님이 지은 떨리는 나침반이라는 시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북극을 가리키는 나침은 무엇이 두려운지 항상 여윈 바늘 끝을 떨고 있습니다. 여윈 바늘 끝이 떨고 있는 한 우리는 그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믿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 바늘 끝이 전율을 멈추고 어느 한쪽에 고정될 때 우리는 그것을 버려야 합니다. 이미 나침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순간에 갈등합니다. 나침반이 고장나지 않으면 막 북극을 향해 떨듯이 우리도 살아있으면 우리의 매 순간 선택을 할 때 앞뒤 좌우 정신없이 바라보면서 때로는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서 흔들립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야 나에게 유익이 있을지, 어느 쪽을 선택해야 내가 과연 올바른 길을 갈지, 만약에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갈등을 합니다. 그러나 나침반이 떨고 있어야 고장이 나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선택의 기로에서 갈등하고 괴로워하는 연약함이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살아있다면. 오죽하면 사도 바울같이 믿음에서도 열심에서도 학식과 가문에서도 어느 하나 뒤질 것이 없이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에서 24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짐이 작심삼일이에요. 오늘 설교 말씀을 듣고 아 그래, 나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하나님은 나를 동정하시는 분이야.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얻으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진짜 말씀대로만 살겠어 라고 다짐을 해봅니다. 근데 3일을 못 가요. 그래서 수요일 날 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다시 다짐하기 위해서. 그리고 금요일 날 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다시 다짐하기 위해서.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인 줄 착각하고 또 계획을 세우고 열심을 내고 욕심을 부려보고 꿈도 꿉니다.
살아있으니까요. 죽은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연약함으로는 어떤 것도 얻을 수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특히 우리는 요즘 이런 것들을 많이 절감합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코로나19 사태, 그리고 안타깝게도 음주교통사고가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지, 이 코로나19와 음주교통사고가 연합해서 일어난 사건 중에 너무 안타까운 사건이 있잖아요. 엄마가 아이 남매를 데리고 햄버거를 사주러 가게에 갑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때문에 아이들한테 마스크를 씌우더라도 그 안에 매장 안에 데리고 들어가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잠깐만 기다리라 그래놓고 엄마가 매장에 가서 햄버거를 샀어요. 그리고 계속 아이들을 쳐다보면서 샀죠. 근데 직원이 햄버거를 내줄 때 잠깐 그 사이에 햄버거를 받느라고 아이들을 쳐다보지 못했는데 그때 만취가 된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그냥 들이받아서 전봇대를 박아서 그 전봇대가 그냥 넘어지면서 아이를 덮쳤어요. 그러니까 덮치니까 어때요? 그 자리에 죽었잖아요. 병원에 실려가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형이, 남매가 아니었고 형이었던 것 같은데 그 큰애가 어떻게 해요? 자기 때문에 자기가 동생을 지켜주지 못해서 죽었다고 죄책감에. 엄마는 아이를 내가 왜 거기다 놔뒀을까? 내가 왜 그 시간에 햄버거를 사러 갔을까? 뭐 별 생각을 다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을 보면서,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곁에서 친숙했던 박지선이란 개그우먼이 자살했어요. 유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간단하게 그 엄마가 죽은 거는 딸을 혼자 보낼 수 없어서 같이 갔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오스트리아에 테러가 일어났죠. 프랑스에도 그렇고. 이런 사건들을 볼 때 거기서 짐작도 할 수 없는 그런 황당한 일들로 사람이 죽을 때 그 고통을 당한 그들이 과연 멈춰버릴까? 아니면 흔들리면서라도 그들의 삶을 이어갈까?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어서 갈등하고 움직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다 소용이 없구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약합니다. 아무리 강한 것 같아도 우리의 인생조차 우리가 결정하고 나아갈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오늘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을 보면 그런 우리들을 주님이 동정하신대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가 씻김 받도록 제사를 드려주신 대제사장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전가할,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양, 제물, 그 제물이 친히 되셨어요. 예수님은 흠과 티가 없으신 완전하신 분입니다. 죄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분이에요. 대제사장이면서 동시에 제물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5절만 개역개정, 개역한글 공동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읽고 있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개역 한글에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공동 번역에는 우리의 사제는 연약한 우리의 사정을 몰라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에 유혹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체휼한다. 체휼한다는 것은 동정한다와 같은 뜻으로 영어로는 sympathize, sympathize로 동정하다, 측은히 여기다, 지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본 뜻을 보면 아픔과 슬픔을 공유하며 깊은 연민으로 불쌍히 여긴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공유하신대요. 똑같이 느껴주신대요. 여러분이 아프고 힘들 때 누군가 와서 위로를 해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위로하는 그 사람이 고맙기는 하지만 그 사람이 내 아픔과 슬픔을 똑같이 느낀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반의 반의 반도 못 느낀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나의 머리칼까지 다 세시는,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예수님은 내 아픔과 내 슬픔을 공유하신대요. 똑같이 느끼신대요. 어쩌면 우리보다 더 많이 느끼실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는 이유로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에 유혹을 받으신 분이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같이 육신을 지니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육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안 먹으면 우리와 똑같이 배가 고파요. 또 잠을 못 자면 우리처럼 피곤하고 지쳐요. 또 매를 맞으면 아프고 고통스러워요. 어떤 이들은 예수님 당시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을 때 그는 육신의 고통을 못 느끼는 그냥 신이었다라고 말하는 분이 있어요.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간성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고통도 못 느끼셨다라고 말하는 종교자들이 있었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처럼 똑같이 육신을 입고 계셔서요. 매 맞으면 아팠어요. 고통스러웠어요. 수치를 당하면 괴로웠어요. 많은 여인네들과 자기가 가르쳤던 많은 제자들 앞에서 이 30대 청년이 홀딱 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린다는 건 아픔도 아픔이지만 엄청난 수치예요. 엄청나게 창피했을 거예요. 물론 고통이 그 창피를 더 이겼겠지만 말입니다. 마귀에게 시험도 받으셨어요. 40일 금식하시고 우리처럼 이 음식을 안 먹으면 배고프니까 주리니까 먹고 싶으니까 음식을 가지고 유혹하잖아요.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그 연약함을 가지고 계셨었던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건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아멘.
그리고 정말 견디기 힘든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기까지 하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고 죽으실 사명을 가지고 죽으시려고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는 예수님이 잘 아셨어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마지막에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물론 이 기도 이어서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주님은 기도하셨지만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는 주님은 아셨어요. 물론 이 기도가 꼭 예수님의 육신의 고통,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해 한 기도는 아니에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한순간도 단절되기, 끊어지기 싫으셨기 때문에 그렇게 드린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그 십자가에서 죽는 그 고통, 저 음부까지 내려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완전히 단절되는 그 영적인 고통과 채찍에 맞아 살점이 떨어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걸려있는 그 고통을 다 아셨어요.
이 모든 감정과 상황을 육신을 입은 인간으로서 겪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사정을 몰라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사정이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는 서로 모를 수 있어요. 겉으로 드러난 것만 알고 속사정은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모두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프거나 때로 감당하기 힘든 괴로움을 겪거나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할 때 나의 심정을 온전히 이해해주고 해결해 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설사 가족이나 친구 혹은 동료나 성도들이 나의 아픔과 고통을 조금씩 나눠서 감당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일들, 내가 입으로 말한 것들, 그런 일들에 국한하지 않습니까? 내 속에서 요동치는, 이 마음속에서 요동치는 절망과 심각한 문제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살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옆에 버젓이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고 배우자가 있고 가족이 있는데도 자기 속에 있는 것들을 나눌 수 없기에 결국은 절망하고 자살까지 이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정말 다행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이 고통을 누구에게도 전해줄 수 없어요. 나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십니다.
아멘.
만약에 사람이 우리를 동정하면 어때요?
기분 나빠요.
네, 자존심 상하죠. 비참해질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동정해서 내 마음을 이해하는 것 같고 나의 이 당면한 문제들을 조금 도와주는 것 같아도 그래서 당장은 고마울지 모르지만 뒤돌아서면 되게 비참해요. 그리고 자존심도 상해요. 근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동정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동정하면 어쩔 수 없이 받을 수는 있지만 니나 잘하세요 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를 동정하면 그럴 수가 없어요. 주님은 완벽하신 분이거든요. 모든 면에서.
예수님은 거짓이 없으세요.
아멘.
우리의 실수나 죄를 한 번 용서하시면 뒤끝 없이 완전히 용서하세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우리는요, 하물며 자식이 잘못한 것도 부모가 용서한다고 해놓고는요, 그 상황이 비슷한 상황이 되면 다시 말해요. 야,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너 그런다고 했지. 우리의 용서는 늘 불완전해요. 그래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이 남한테 드러나는 게 우리는 굉장히 싫어요. 그게 설사 드러내서 그 상대방에게 책망보다는 동정을 받는다 해도 둘 다 싫어요. 근데 예수님의 용서는 너무나 완전하시기 때문에 창피할 게 없어요. 히브리서 8장 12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멀리 던져버리고 바다에다 던져버리고 그리고도 하나님의 그 우주 같은 그 발로 밟으신다는 거예요. 떠오르지 못하도록. 그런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동정을 받아도 괜찮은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분은 반드시 그분의 그 큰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측은히 측은히 여기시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공유하시고 깊은 연민으로 위로하시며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또 주님이 지난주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예수님께 나아온 저와 여러분을 품에 안으시고 쉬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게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시고 주님의 그 한량없는 큰 자비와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 아픔을 공유하시는 그분 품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우리를 동정하시는 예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맡기셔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님이 나를 동정하시고 나를 품에 안으셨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라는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의 작은 간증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무술의 고수는 하수가 보이지만 하수는 고수를 못 보잖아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믿음이 성숙한 자, 예수님을 많이 닮은 자는 그렇지 못한 하수들이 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하수는 그 고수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육적으로 가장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지표가 뭘까요? 사랑입니다. 그 사람이 사랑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 영적으로 성숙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 안에 사랑이 없으면 하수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너무 잘해, 뭐 예배 시간도 잘 지켜, 공예배도 빠지지 않아, 십일조도 드려, 하라는 거는 다 해, 봉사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 아무리 아무리 다 해도 그 사람 안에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입니다. 그 사랑이 어떻게 표현될까요? 동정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저는 믿음의 하수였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변해져요. 어느 날 누군가가 나에게 책망하고 나를 싫다 하고 그리고 또 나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그럴 때 저는 예전에 그랬어요. 니나 잘하세요. 그런 마음이 약간 있었어요. 나보다 좀 잘난 사람이, 잘났다는 게 무슨 학식이나 그런 게 아니라 뭐 성품이든 모든 면에서 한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고 책망하면 받아들일 수 있지만 뭐 다 비슷비슷한데 뭔가를 나에게 책망하고 요구하고 그런다 하면은 그 받아들이기 쉽지 않잖아요. 우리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 그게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나 아파요. 당신 때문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 당신의 사랑을 받고 싶어요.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얄밉거나 밉거나 뭔가 이렇게 그런 감정이 안 들고, 아, 더 많이 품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믿음의 고수가 됐다는 건 아니에요. 가끔씩 자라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바라볼 때 그 사람의 연약함이 책망거리가 아니라 불쌍히 보여지는가? 그 사람의 단점이 내가 꼬집어서 고쳐주고 싶은 것인가? 아니면 안타깝게 느껴지는 것인가?
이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면 내가 지금 예수님의 성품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거꾸로 퇴보하고 있는지 제자리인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에 나가 빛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소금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갖춰야 될 것, 사랑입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예수님처럼 우리도 베드로전서 오늘 말씀 3장 8절에서 9절처럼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 우리의 아픔과 슬픔에 동참하시는 예수님, 우리의 사정을 알아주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 위로와 힘을 얻었사오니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도 예수님처럼 마음을 같이하여 이웃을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